자, 인복이라는 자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인복이 그냥 일종의 말하자면은, 음, 행운적 개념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행운이라는 게 뭐냐면, 음, 운이 좋으면 있고 운이 나쁘면 없다라는 관점으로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이제 인복이라는 개념부터 정리를 다시 해야 됩니다만, 인복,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복이다 그러면, 음, 그 일단은 이제 시기적, 시기적이라는 게 아니라 어떤 포인트로 잠깐 일시적으로 들어오는 인복이라는 게 있고요. 오랜 시간 동안 평생 지속성을 갖는 형태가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특히 이제 인복은 어디에서 많이 표가 나냐면, 그 조직 생활할 때 많이 표시가 나요. 조직 생활할 때 인복이 있는 사람은 뭔가 좀 예를 들어서, 음, 내가 한 만큼의 효과를 내기보다 플러스 알파가 있죠. 이게 이제 덤이라고 하죠. 덤. 덤 자체가 이제 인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한 거 이상의 효과가 나올 때 인복의 개념을 얘기하거든요. 그게 이제 내가 한 것보다 효과가 더 나온다는 거는 사람에 의해서 평가를 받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알고리즘이라는 그냥 정확하게 어떤 계산적이고 컴퓨터가 만약에 어떤 그 모든 거를 결정한다 그러면요, 알차로 붙겠죠. 그냥 뭐 정확한 수치적 계산에 의해서 수치로 딱 나와가지고 계산하는 거니까, 어, 정확성이니까 누가 내가 노력한 만큼 그대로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인복이라는 건 사람끼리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에 의해서 어, 자기 인, 그러니까 윗사람이나 아랫사람에 의해서 어떤 감정이 개입이 된 거죠. 못해도 잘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안아주고 품어주고. 그러니까 지역 목적, 지, 지역 인연, 뭐 학연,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이어지는 거는 별개 문제예요. 지역, 지, 지연, 학연을 떠난 순수한 인간관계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연이라든지 학연은 그 사람이 바뀌는 순간 달라져 버리잖아요. 무조건적으로 그냥 지연이기 때문에, 학연이기 때문에 안아줬다가 그 사람이 떠나가면 인복이 사라지죠. 근데 본질적으로 있는 인복이라는 거는 그거 필요 없이 누가 와든 상관없이 똑같은 어, 효과, 윗, 윗사람이 누가 오든 내가 있는 환경에서 윗사람이 바뀌든 아니면 내가 A라는 환경에서 B라는 환경으로 옮겼다 하더라도 똑같은 일이 똑같이 벌어진다. 자, 음, 모든 사람들이 그, 이런 착각을 해요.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 되게, 자, 이거 지금 여러분들 질문을 하나 할게요. 음, 내가 환경을 결정한다. 환경이 내가, 내, 환경이 나를 결정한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관계에 있어서하고 약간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환경이 나를 결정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내가 환경 자체를 결정을 해요. 참 이게 참, 자, 이상, 이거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음, 자, 이 말이 아까 그 말이에요. 나라는 사람이 원래 인복이 있는 사람이면, 나라는 사람이 원래 인복이 있는 사람이면 A라는 환경이 있어도 똑같은 윗사람 복이 있는 것이고요. 아랫사람 복이 있는 것이고, 윗사람 복, 아랫사람 복도 다릅니다만. 어쨌든 윗사람 복이든 아랫사람 복이 있는 것이고, B라는 환경에 가도 똑같아요. 환경이 바뀌어도 원래 A라는 환경에서 인복이 있었던 사람은 이 B라는 환경에 똑같은 복의 형태를 드러내게 돼 있다는 거야. 그럼 그 인복은 누가 결정하느냐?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 인복은 누가 결정한다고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해요. 그렇지만 일시적으로 분명히 나하고 맞지 않는 이 사람으로 인해서 문제를 드러낼 수도 있어요. 분명히 나하고 맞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디 환경을 갔는데 나하고 맞지 않은 사람이 도저히 안 맞춰지는 거야. 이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라고 했는데, 자, 그것도 신기한 부분이 있어요. 그것도 신기한 부분이 있는데, 자, 그걸 잠깐 얘기해드리면, A라는 환경에서는 분명히 있잖아요. 윗사람 복이 있었고, B 그 이전에도 윗사람 복이 있었는데, C라는 환경을 딱 갔는데, A도 있었고 B도 있었, 있었어요. 근데 C라는 환경이 딱 넘어가면 갑자기 윗사람하고 나 너무 안 맞는 거야. 자, 이럴 때는 어떤 건지. 자, 이럴 때는 어떨까요? 음. 이럴 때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 한번 얘기하면, 이럴 때는 C라는 환경 가면은 A와 B에서는 좋았는데 C라 가니까 윗사람하고 너무 안 맞는 사람이 만나게 됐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음, 결과는 이제 결과부터 할게요. 결과는 똑같은 A와 B처럼 C에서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데, 그럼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떻게 변화가 일어나냐면요. 묵묵히 그 환경에서 내가 버티면, 묵묵히 그 환경에서 버티면, 윗사람하고 관계가 첫 번째, 시간이 지나서 첫 번째 좋아질 수 있고요. 그 사람과, 나빴던 사람과 시간에 의해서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수 있고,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면, 어느 순간에 단기간이에요. 그것도 정식 발령을 통해서가 아니라 짧은 시간 안에, 길면 육 개월이라고 그래요. 일반적으로. 일 년 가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그렇게 원래 인복이 있었던 사람이면 그냥 묵묵히 버티고 있으면, 두 번째는 윗사람이, 윗사람이 신기하게 다른 데로 이동하는 형태로 벌어져서 나한테 좋은 사람이, 나하고 사이가 좋은 사람이 다시 오게 된다든지, 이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뭐냐면, 묘하게 이동할 시기가 아닌데 내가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다른 부서로 이동을 해서 윗사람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더라. 신기한 일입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그래서 나는 반드시 어떤 식으로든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밖에 없게끔 되어 있다. 이게 인간관계, 팔자 안에 규정되어 있는 관계다. 그 팔자라는 걸 이미 써 있다라는 거죠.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이미 팔자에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규정된 형태로서 이렇게 클릭 조정이라고 그러잖아요. 클릭 조정을 하면서 가더라는 거죠. 이래서 사주가 희한하고 참 신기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신기하게 변해갑니다. 그렇게 신기한 부분입니다. 음, 이런 부분들이 사주에 이미 정해져 있더라. 근데 이제 이런 어떻게 보느냐 이 부분 내가 여기서 오픈할 수는 없고요. 일종 그냥 본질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팔자 안에 이미 써 있다. 그러니까 결국 물론 이거를 물론 강의를 통해서 이거를 어떤 보는 방식을 제가 뭐, 어, 뭐, 뭐 이렇게 문화 강의 때는 다 얘기를 해드리지만 여기서 뭐 그 방법론까지 얘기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신비롭게 그게 규정되어 있다. 써 있더라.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나쁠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나쁠 수가 없는 그런 구조가 짜여진 사주가 있고요. 아무리 노력해도 그게 인간관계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는, 지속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진 사주가 있더라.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직업적 선택에 대한 부분이 이제 방향성이 달라지죠. 인간관계, 상하관계적인 환경에서 일을 할 사주와 상하관계가 불필요한, 전문성이 좀 강한 형태면 상하관계가 필요 없이 나만의 공간에서 그냥 딱 차단된, 그냥 내 개인 상, 개인 어떤 책상에서 딱 차단된 환경에서 혼자 독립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있잖아요, 보면. 그런 어떤, 그래서 직업적 선택, 업무적 선택, 직업도 될 수도 있고, 직업, 업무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선택적 개념에 의해서 내 팔자에서 불편하게 그 만들어져 있는 부분을 스스로 극복하는 거. 이게 바로 이제 직업 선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업을 볼 때, 제가 직업을 볼 때 반드시 이 부분을 고려를 하죠. 당신은 전문 직종에 관련된 부분에서 어떤 방향성 속에 일을 해야 된다. 아니면 그냥 오픈된 공간에서 그냥 대인관계, 위 상하관계가 원만한 환경에서 일할수록 더욱 발전성이 크다. 본인이 특별한 업무적 능력이 있지 않다 하더라도 그 윗사람에 의해서 슬슬 끌어, 끌어올려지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능력 있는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틀을 가진 사주다라는 얘기를 제가 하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부러움이 될 수 있죠. 그게. 그런 사주가 따로 있다는 얘기죠.
제가 이제 이런 부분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이고요. 그래서 인복이라는 자체가 그냥 제가 이제 읽다가 우리 누구야 오잉 이잉이니까 봐드릴 텐데, 봐드릴 텐데 이따가 뭐 전제를 어느 정도 이론적 체계를 얘기한 다음에 제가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잠깐 얘기를 했고요. 앞으로 차차 좀 더 이런 어떤 이론적 체계에 대한 부분도 곁들여가면서 얘기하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요. 자, 일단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이 사주는 아랫사람 복이 많은 사주예요. 그렇지만 윗사람 복은 이렇게 있다고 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매니저를 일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잘하고 있다. 자, 볼게요. 자, 이 사주인데요. 일단 아랫사람 복이 있다는 거는 하부 조직을 거느릴수록 좋아요. 음. 하부 조직을 거느릴수록 이 사주가 유리한 점이 많이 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상, 윗사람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환경, 그러니까 윗사람들을 주로 윗사람들을 상대하거나, 예를 들어서 그냥 형식적 관계로서 윗사람을 상대하는 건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만은, 윗사람과 철저하게 업무적으로 주고받는, 그러니까 명령과 그 명령을 받아들이고 서로 간의 업무 교류가 많은 환경에서 일하는 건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이, 그, 이 어려움 자체는, 자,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윗사람 복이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이 윗사람과 어려움이 있다라는 자체는 이 스스로가 인식하는 순간 이 윗사람 복이 사라져요. 이 사람, 어, 이게 이 사람 없는 복이, 그러니까 일정하라도 이 사람 복이 생겨요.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 복이 있다 없다는 자체를 그 말 결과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있다 없다라서 귀결 끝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이 사람 복이 없다라는 자체를 내 스스로 인식했을 때 신기하게 이 사람 복이 생깁니다. 왜? 왜? 이 사람 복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행동한다고요? 조심스럽거든요. 그 조심이라는 게 뭐예요? 이 사람 입장에 좀 맞춰줄 수 있거든. 어차피 내, 내 입장으로 고집했을 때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 사람과 갈등, 현재, 나는 내, 어차피 지금 현재 이 사람과 관계적인 부분에서 내 입장 자체를 중시하기 때문에 이 사람과 관계가 벌어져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건데, 이 사람 복이 원래 없기 때문에 그냥 나를 숙이고 받아들이면 이 사람하고 관계가 원만해지기 때문에 이 사람 복이 생기는 거예요. 복이 없다는 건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왜 얘기해요? 사주 보는 목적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원래 너는 이 사람 복이 없으니까 너는 그렇게 평생 그렇게 살아. 이러면 사주 왜 봐요? 볼 필요가 없죠. 그잖아요. 아, 이 사람 복이 없는 사람들 버나 한 번 없자면 어차피 내 맘대로 살면 되지. 뭘 봐, 사주 보고 뭐 이 소리, 이런 소리 기분 나쁜 소리 왜 듣겠어요? 그잖아요. 기분 나쁜 소리 들을 게 없잖아요. 음. <laughs> 맞아요. 누나 소영님. 누나 소영님 얘기하고 있었어요. 누나 소영님. 자, 이런 부분들이 말하자면은 내가 인식했을 때 내가 아, 윗사람복이 있다 없다 자체를 인식하고 알고, 어차피 내가 없기 때문에 내 걸 주장해봤자 답이 없다. 오히려 부딪히기만 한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잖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무심코 윗사람 말을 듣는 입장에서, 포용하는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요. 자, 윗사람이 극복할 수 있나요? 극복이 안 되죠. 부, 자, 집안에서 엄마나 아버지, 부모님을 은 어차피 부모님은 자식한테 져줄 수밖에 없는 거니까 부모님을 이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밖에 나가서 윗사람을 이길 수는 없는 거예요. 이길 수도, 이겨서도 안 되고, 어차피 상하조직이라는 게 여기서 회사라는 게 굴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게 어떻든 예를 들어서 그냥 아, 그 회사 조직 체계에서는 더더욱이나 윗사람을 이길 수 없죠. 내가 그냥 뭐가 싫으면 뭐, 뭐가 떠난다고요? 알아서 떠나는 거예요. 그거는 윗사람한테 고치려고 달려들 수는 없는 거예요. 이게 위계질서라는 거는 아무리 에, 당나라 군대라고 그러거든요. 그거 보면 막 그냥 윗사람하고, 아, 윗사람하고 아무 개판인 군대가 당나라 군대라, 윗사람하고 치받는 군대가 당나라 군대라는데, 아무리 이 직장 조직이 허술한 데라도 있잖아요. 윗사람 상관계는 있는 거예요. 그걸 무너뜨릴 수는 없기 때문에 무조건 맞춰야 돼요. 근데 안 맞추기 싫으면 나가야 되는 거고. 그, 그러면 자, 그게 뭐냐면 본질적으로 나는 윗사람하고 맞추지려고 하는 마음이 없는 사주가 있고 맞추려는 사주가 있어요. 근데 왜 윗사람 복이 없다고요? 맞출 마음이 없으니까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그겁니다. 어, 우리 오잉이잉님은 음, 다른 데 문제가 있는 건 없습니다. 윗사람과의 관계적인 부분에서 네, 자, 이 사주 한번 봐. 다시 한번 자, 무토 기토 있죠? 이 기토라는 자체가 기묘로 타고 있잖아, 이렇게. 그쵸? 이렇게 기묘를 타고 있단 말이에요. 나는 무토죠. 무자로 있죠. 일단 이걸 떠나서 무토가 묘월에 태어났어요. 그러면 이 묘월이라는 거 누구 겁니까? 내 거예요. 무토 거예요. 무토가 지 맘대로 다 하는 거예요. 여기 기토는, 겁재 기토는, 근데 이 윗사람으로서 여기에 올라타 있는 사람이 직장 상사로 볼 수도 있거든요. 이 사람이 기토 위에 앉아 있단 말이에요. 무토, 묘목 위에 앉아 있단 말이에요. 결국 이 기토는 항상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거예요. 무토가 입장을 봤을 때는 직장 나가서 보면 윗사람이 어떻게, 항상 어떻게 보인다고요? 기토처럼 보여요. 저 사람 엉뚱한 사람인 거예요. 어, A라는 사람이 오든 B라는 사람이 오든 C라는 사람이 오든 다 보면 내가 무토 입장에서 윗사람이 기토로 보일 수 있어. 기토로 보인다는 건 묘월의 기토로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 사람 와봤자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냥 뭐 저 사람이 뭐, 뭐 능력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통제할 만한 능력도 없고 내가 저 사람 말 들을 이유도 없는 것 같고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왜? 현실과, 현실과 동떨어진 사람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이 사주 구조 자체가, 이 사주 구조 자체가 어디를 가든, 내가 지금 현재 뭐 예를 들어서 커피숍 뭐 어, 프랜차이즈가 아니더라도 딴 데 직장을 가더라도 똑같은 현상이 똑같이 내 팔자 안에서 벌어지더라.
내 팔자 안에서 똑같이 벌어지더라 이게요. 그러니까 환경이 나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 팔자가 환경을 결정하더라는 거예요. 어, 이런 부분이 사실은 사주. 그래서 무슨 뭐 예를 들어서 뭐 정관격이니까 어쩌고 뭐 아니 뭐 식신이 떠 있으니까 어쩌고 뭐 월간에 겁재가 떠 있으니까 어쩌고 이딴 얘기하면요, 사주 다 본 거예요 그거. 그건 사주 끝장난 거예요. 그건 무슨 무슨 사주 볼 게 뭐가 있습니까? 정관격이니까 공무원해라 이거 끝이지 뭐. 이게 미사주가 뭐 공무원 할 사주니까. 아니 할 수 있죠. 아니 공무원 못 한다는 게 아니고 그렇게 정관격이니까 공부해라 이렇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공무원이냐가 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을 어떻게 사냐, 공무원이더라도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공무원이면 어떡 아니면 어떡해요. 결국은 중요한 거는 내가 만족도라는 부분은 결국 이 사주 항상 인생 살면서 어떤 거에 대한 에, 에, 뭐라고 그러죠? 스트레스를 느끼면서 산다고요. 그래서 항상 윗사람과의 관계는 이 대인관계적이면서 아랫사람은 괜찮지만 윗사람과의 갈등을 느끼면서, 왜냐면 내 안에 그게 있더라는 거예요. 내 안에 윗사람과의 갈등이 놓여 있다는 거죠. 왜? 나는 똑똑하고 잘났는데 윗사람이 좀 불편해 보이는 거거든요. 항상 볼 때 윗사람이 불만족스럽게 보이고 참 바보스럽게 보이기도 하고 내가 차라리 윗사람이었으면 더 잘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이 사주 구조 자체가 내가 똑똑하니까. 자, 이런 부분이 결국 내가 인복을 만들더라라는 거. 그래서 내가 없는 복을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윗사람을요. 음, 윗사람을 받아들이면 돼요. 포용하면 돼요. 그럼 바로 윗사람 복이 생깁니다. 이게 바로 사주를 알고 세상을 사는 거하고 사주를 모르고 세상 사는 거하고의 차이다. 그래서 사주 보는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주 보는 게 무슨 예를 들어 내년에 무슨 대박 터지고 내년에 로또 맞으니까 사, 내 로또 맞으니까 대박이다, 부자 된다 이런 얘기 들으려고 사주 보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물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중요한 거는 세상 어떻게 사느냐죠. 어떻게 사느냐. 단 하루를 살더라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만족스럽게. 내년이 어떻고 내후년에 운이 대박나고 십 년 뒤에 무슨 뭐 집 짓고 뭐하고 엄청나게 크게 살고 뭐 사업 크게 성공하고 이런 얘기 무슨 의미가 있어요. 물론 좋겠죠. 근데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중요한 거는 당장에 내일 내가 회사에 나가서 좀 더 즐겁게 하루를 지낼 수 있는지 없는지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내일이 엮어져서 모레가 되는 거지. 오늘이 엮어져서 내일이 되는 거고, 하루하루 살 수 있는, 즐겁게 살 수 있는, 하루, 하루하루 즐겁게 살 수 있는 나 자신을 발견하는 게 행복의 지름길이죠. 그죠? 그래야만이 발전할 수 있는 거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입니다. 오잉이잉님. 음, 하여튼, 어, 제가 오잉이잉 발전적인 입장, 발전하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윗사람 복에 대한 부분을 스스로 만들 수 있다. 없지만 만들 수 있다. 그게 의식적으로 자꾸 노력하라.
노력하라. 노력하면 어느 정도 없는 복을 다른 데는 최소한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는 만들어갈 수 있다. 이 불편하면 살 수가 없잖아요. 이 사람은 부딪히면 피곤한 거예요. 극복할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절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어디, 어디 가든 이 사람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누나소영님, 요즘 신, 요즘 신조는 개떡 같은 일을 시켜도 절대 사장님의 심기를 거스르지 말자. 좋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음, 오늘 첫 손님이라 첫, 음, 사주라서 제가 우리 오행이행님 충분히 그 충고 섞인, 그러니까 충고는 원래 하는 게 아니라 그래요. 제가 원래 충고는 안 합니다만은 좋은 제안을 해드린 거예요. 원래 충고하지 마세요. 충고는 안 돼요. 충고는 없어요. 인생에서 충고는 없는 겁니다. 충고를 왜 한다고 그랬죠? 충고하는 이유. 상대방한테 좋은, 내가 너니까, <laughs> 내가 너니까 한마디 해주겠는데, 내가 너니까 이런 얘기 하는 거야. 이러면서, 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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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고, 이게, 이게 잘못됐거든. 그 입장은 누구 입장이에요? 너 이거, 이런 부분이 잘못됐거든. 그러니까 사주를 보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친구 옆에서 자기 입장에서 친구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정말 잘못된 얘기예요. 자기 입장에서 얘기한다는 건 내, 내 입맛에 맞는 친구의, 제 친구를 재단하려고 달려드는 거예요. 근데 자, 근데 제가 사주 가지고 하는 얘기는 충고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사주에 그대로 드러나 있는 부분은 있는 그대로, 액면 그대로 봐드린 거예요. 충고가 아니죠. 어. 근데 모든 사람들은, 음, 모든 사람들은 내 눈의 시각으로 내가 보기에 넌 이렇더라. 똑같아요. 이게 친구를 보든 부모님이, 그러니까 아, 내가 부모가 자식 보는 입장 똑같아요. 엄마가 보는 눈으로 자식을 보거든요. 그러니까 엄마의 시각, 시각이라는 건 엄마의 팔자에 그려진, 내 팔자에 그려진 내 팔자의 속성으로 자녀를 그대로 잣대를 들이댄단 말이에요. 아, 맞을 수가 없죠. 안 맞죠, 당연히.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그래, 똑같다는 얘기예요. 부모 입장에서 자녀, 자녀 입장에서 부모, 또 친구 입장에서, 이제 아랫사람 입장에서 윗사람, 이 모든 입장이라는 게 자기 입장에서 바라보는 이 사람 대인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이거는 나를 내려놓지 않는 이상은 항상 갈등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 입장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 입장에서 보려고 노력한다라면 세상 이해할 수 없는 거 아무것도 없더라. 상대방 입장에서 왜 저 사람 저렇게 할까? 어, 저 사람 왜 이런 생각으로 저렇게 할까라는 거, 어, 왜 저런 행동을 했을까를 의식하고 얘기한다면, 생각한다면 세상 어려울 게, 대인관계 어려울 게 없습니다.